따르릉 따르릉 핸드폰 켜세요. 손톱공주 유튜브 시작합니다. 따르릉 따르릉 핸드폰 켜세요. 손톱공주 유튜브 시작합니다. 짠! 고객님 안녕하세요. 따르릉 따르릉 시간인데요. 고객님 오늘 내일 비가 많이 온다 그러네요. 그리고 이제 이 비 오고 나면 이제 더위가 한풀 꺾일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손톱공주도 오늘 좀 약간 도톰해요. 근데 좀 망사고, 이게 이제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건데 사이즈가 좋네요. 저 오늘 베스트 이제 장착 안 했는데도 <clears throat> 그냥 조금 불편 조금 힘은 줘야지. 배가 나왔으니까. 그런데 괜찮네요. 사이즈 이게 되게 좋아요, 고객님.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롱 베스트 이제 소개시켜 드릴 건데 오늘 말고 내일. 근데 오늘부터 이제 입고가 되니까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탁 걸치면은 그냥 너무 괜찮아요. 이게 이제 한겨울에도 두껍게는 안 입으니까 그렇게 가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역시나 제가 또 빠르게 주문해가지고 이제 신상이 조금 들어왔어요. 그리고 전에 팔았던 거 한두 개씩 있던 거 에이 모르겠다 이러고 이제 2만원씩 이제 소개시켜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아직까지는 이제 날씨가 이제 덥대요. 아직도 진짜 더워요. 그쵸 고객님? 오늘 비 와서 이렇지. 그러니까 이제 망사 시리즈 소개시켜 드리고, 아무튼 그렇게 하고 매일 영상을 촬영하니까 저도 물건이 엄청 많고요. 재고도 많았는데 고객님들 덕분에 제가 1+1 했더니만은 1+1 했더니만 주말에 주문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래서 이제 더 이제 예쁜 옷을 지금부터 스타트해요. 이제 우리는 이제 지금서부터 가을 거 겨울 거 쫙 예쁜 거 소개 많이 시켜드리고 영상 마무리 할게요. 자 고객님, 일단 저 손톱공주 입은 거예요. 저 입은 요건데 원피스로 기장 좋고요. 그러니까 자, 요 술바지 괜찮고 시폰 바지 입으셔도 되고, 이제 또 레깅스 이제 철 돌아오니까 레깅스 소개시켜 드릴 건데 거기에다가 입으시면 돼요. 근데 자, 요게 제가 조금 이른감이 있어서 요 앞전에 3만원씩 맞춰 드렸기 때문에 원래는 35,000원 해야 돼요. 그런데 그냥 3만원 쭉 갈게요. 자, 요렇게 해서 요 원피스 저 입은 거 요렇게 해서 밋밋하면 우리 고객님들도 연예인급이니까 요렇게 타이 목걸이 하나 딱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 원피스 3만원 가고, 저 한 요 목걸이는 같이 여기 일단 손톱공주 보이는 것부터 우선. 자, 요렇게 해서 타이 초록, 저기 검정. 요거는 10,000원씩이에요. 요렇게 해서 해드리고, 그 다음에 같은 맥락의 원피스예요. 요거는 그냥 롱티 원피스라기보다 사이즈는 엄청 좋죠. 사이즈 좋고 망사고 망사 소매고, 요것도 가격은 같아요. 요렇게 해서 요것도 30,000원 가고, 그 다음에 너무 일찍 끼우는데 <laughs> 너무 일찍 끼우는데 요거는 어떻게 팔던 거 딱 두 장 남았는데요. 요렇게 7부 소매고 이렇게 예뻐요. 여기 전체 이렇게 수나 있고, 요게 딱 두 장 남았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제가 25,000원씩 25,000원씩 맞춰드리고, 그 다음에 요 시리즈, 얘 이제 그물망 시리즈 이제 내일 나오니까 일단 낙엽이에요. 쭉쭉 세로, 쭉쭉 세로. 요게 힙 덮고요. 사이즈 좋고 기장 힙 덮고 구구분들도 다 맞으시고, 요게 뭐 3단 V 세로 지구본 지도 이렇게 해서 전체 앞피스 이렇게 있는데, 요거 안 보여드렸던 거라서 새로 보여드리고, 요거는 25,000원씩 같아요. 25,000원씩. 그 다음에 인제 요런 거 입으실 때예요. 인제 요런 거. 자, 요거는 시폰이에요. 긴팔이고 언발이고, 여기는 이제 니트예요. 뒤는 니트고. 요렇게 해서 요거 너무 예쁘죠? 자, 요게 호피고 <clears throat> 요게 G자고, 그러니까 비대칭이니까 날씬해 보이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거 신상 미로 요렇게 해서 요것도, 요거는 그냥 20,000원, 요것도가 아니고 요거는 20,000원씩. 자, 그리고 오늘 공주가 너무 성격이 급해서, 자, 요것도 30,000원씩 같은 거, 자, 하나씩밖에 없어요. 샤넬 향수병이고요. 요거는 맨투맨 티예요. 그러니까 88까지는 충분하세요. 하나 있어서 요거 그냥 20,000원. 요 리본도 아우, 너무 예쁘죠? 요 리본도 검정 하나, 핑크 하나, 요렇게 해서 요것도 20,000원. 이제 새로 신상 입고 되면은 가격이 30,000원씩이지만 지금은 제가 하나씩이니까 그냥 20,000원씩 그냥 치울게요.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자, 요게 지금 제가 기존에 실켓 면티 파는 거, 이거는 너무 좋아요. 근데 이거는 3X예요. 이제 고객님들 맨날 제 영상을 봐주시는데 작으신 분들은 그냥 눈팅만 하고 갑니다 막 이렇게 하면서 작은 사람들 좀 옷 좀 예쁜 옷 좀 입게 해줘요 막 이래서 제가 요거 3X를 했거든요.
3X는 77. 낙낙해서 하면은 88까지. 근데 77까지는 예쁘게 입으시는 거야. 67, 678. 자, 요게 장미예요. 요게 핑크나비고,
잘 맞춰서 오래.
요게 회오리고, 회오리. 그 다음에 요게 하트고. 요거는 그러니까 작으신 분들 요거 제가 2만원씩 맞춰드리고, 크신 분들은, 그러니까 크신 분들은 아니지, 우리 기본 사이즈, 빅 사이즈 고객님들은 5X 있으니까 주문하시면 되고, 요거는 작은 사람들 소개시켜 드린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자, 고객님, 제가 딱 이거를 본 순간 우리 이거 기억나시죠? 카키낙타. 요거 엄청 여름에 정말 히트여가지고 우리 엄청 많이 팔았는데요. 요게 가디건으로 나왔네요. 역시나 히트 상품은 바로 한 번에 끝나질 않아. 그 다음에 롱타로, 연타로. 자, 제가 입어봐 드릴게요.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 이거는 자, 뭐 100, 110도 다 맞아. 그런데 또 우리 고객님들, 어머니들 좋아하시는 주머니도 있어 또. 자, 그렇게 하고 공주님 계속 조끼만 우리가 팔때기 없는 거 조끼만 선호를 했는데 이게 있으니까 엄청 좋잖아요. 이렇게 해서 너무 좋은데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주머니도 있고 엉덩이 갖고 덮고 이렇게 펑퍼진 풍뎅하니까 너무 좋고 이렇게 샥 싸도 요게 이제 카키 낙타 가디건이고, 가디건이 이제 1번, 그 다음에 가디건 2번 크로바 아시죠? 가디건 2번 크로바. 제가 이제 카키 낙타 입었고, 그 다음에 요 사각무늬 3번, 가디건 3번 사각무늬. 그 다음에 4번은 제가 또 칼라 블루 가디건이라고 할게요. 너무 이것도 진짜 장미랑 나염이 진짜 예술이에요. 제 카키색도 예쁘죠? 이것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제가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고민이에요 고객님. 이거 신상인데 이런 걸 어디서 구하실 거야 고객님? 응? 자, 너무 너무 예쁘죠? 이거는 그냥 정말 한여름만 빼면은 이것도 진짜 우리 필수 아이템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자, 요거는 그냥 고민인데요. 그냥 고객님 제가 35,000원까지 맞춰드릴게요. 봐봐요. 너무 예쁘죠? 요렇게 하고 이런 거에 요런 거에 이제 앞으로 망사 하나씩 입으시면 돼. 이제 배 가린 거 걱정할 필요 없잖아요. 이런 게 있으니까. 이런 거 딱 달라붙는 거 입으셔도 돼요, 이제. 자, 요거 브라운 망사꽃.
아니, 우리는 젊은데, 중간에 저런
그 다음에 이건 검정 블랙 장미꽃.
벽에 밀려가지고,
그 다음에 이거는 청보라 장미꽃. 망사 시리즈예요. 88분들까지 충분하세요. 짝짝 늘어나니까 스타킹 원단이라 그랬죠? 다 이거는 2만원이에요.
앞으로
그 다음에 얘는 나비 망사. 그 다음에 얘는 안나수이. 그 다음 얘는 청보라. 그 다음에 아이고
뭐, 그때, 뭐, 이런 거 아닌데, 그냥, 맞은 거.
청보라. 얘 지브라, 호피, 연한 호피인데요. 진한 호피도 있어요. 진한 색깔도 다 2만원씩이에요, 고객님. 아, 더우니까 벗을게요, 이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거는 호피인데 레드 장미 망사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요거는 블랙꽃 망사. 그 다음에 요거는 보라꽃. 그죠? 요런 거 주문 진짜 많이들 계속. 이거는 진짜 추워서 못 입을 정도 그렇게까지 계속 쭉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 청보라 전체 반짝이 하고 요거 검정 요렇게 해서 이거 다 요런 거는요 99분들도 맞으세요. 입어서 너무 좋다고, 아, 공주님 너무 예쁘다고. 자, 요렇게 해갖고 요것도 2만원씩 그렇게 하고, 얘는 이거 이제 여기 나오니까 요거까지만 2만원이에요. 소매에도 핫피스 있고 목에 이렇게 있고 요거 2만원 요렇게 해드리고, 그 다음에 요거 하나씩 남은 거 남방 요거는 77분들 이 가을에 너무너무 예쁘게 입으실 거예요. 자, 베이지고 요거는 이거 보세요. 보석이 이렇게 쫙 세로로 돼 있어.
여기서는 화면이
77까지는 정말 예쁘게 입으세요. 이건 검정이고 요거 그냥 2만원씩 드릴게요. 그 다음에 요 가디건, 망사 가디건, 롱 가디건 요것도 2만원.
요 블랙 망사 가디건도 2만원.
이건
이제 지금이 이제 마지막인데 한두 장씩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전부 봤는데
요거는 원피스 같은 거예요. 저 입은 요런 원피스에 아직 제가 소개시켜드린 건 신상이 덥다 하시면 요런 거 입으시는 건데요. 너무 좋아요, 사이즈가. 보세요. 요러니까 요렇게 옆으로 이렇게 둥글리니까 옷이 더 예쁘죠. 그리고 진주가 이렇게 쫙 돼 있어요. 요렇게 하니까 요것도 그냥 2만원씩. 요렇게 2만원.
요새 당구공들이
해가지고 뭐래봐 그냥
60대 당구공이 떨어져.
그 다음에 요거는요, 왕단추인데요. 보라하고 베이지 하나씩 있어요. 요것도 그냥 2만원씩. 요렇게 해서 맞춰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해서 해가지고 오후에 그래
요 잠바, 요것도 구구분들 다 맞으세요. 요 빨강 잠바 요것도 2만원. 요 에또르 잠바, 에또르 황금색 요것도 2만원. 그 다음에 요 별가라 요것도 2만원씩 이렇게 맞춰드리고, 잠시만요.
김치나 조금 담고 소고기 더 대충 먹어 집에 저기 나물
그렇게 하고, 이게 굉장히 사이즈도 크고 좋고, 요거는 국산 제품이거든요. 요게 어디서 나오네. 이게 조끼처럼도 활용하실 수 있고, 이걸 제가 진행하시는지 여쭤보는데 요것도 진행하실 것 같아요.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거 세트에 4만원. 자, 티셔츠도 속지 긴팔 있고요. 호주머니 양옆에 조끼 요렇게 있고, 요렇게 해서 요것도 제가 그냥 4만원씩 맞춰드릴게요. 요렇게 해서 그러면 세트에 2만, 그러니까 세트에 4만원이면 그냥 2만원짜리밖에 안 되는 거야. 그죠?
동생이 다 거기 체크했지 않아?
더우니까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어서 그래서 내가 어저께 상우하고 전화했거든. 상우하고 전화를 해가지고
진주 시리즈는 뭐 다 보셨으니까 그냥 보여만 드릴게요. 신규 고객님들을 위해서. 블랙이고 소메이드 진주가 이렇게 있어요. 블랙, 흰색, 베이지,
얘 전화도 안 받는다.
핑크, 연한 핑크,
안 돼, 안 돼.
진한 핑크, 파란색,
무슨 그렇게 많이 안 와서.
그 다음에 회색, 그 다음에 요거 초록색, 요렇게 해가지고 다 요것도 2만원. 8899분들 가능하시고 그렇게 하고, 잠깐만요. 삼촌아, 이거 좀 바꾸자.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오늘 그냥 하나씩 있는 거, 요거 강아지 가슴팍에 하나 있는 거 니트예요. 8부 기장이고 블랙 하나, 초록 하나, 요것도 2만원. 그 다음에 요 V 단가라, 아 요거 좋네요. 그러니까 8부 소매고 요렇게 해서 요것도 작으신 분 그렇게 큰 건 안 되고 7788 요것도 2만원. 그 다음에 요거 빅빅 사이즈 회색 대신 그 신상 나온 거, 앞판에 회색 이렇게 있는 거 대신 신상 나온 거, 요게 블랙이고 요게 초록이고 뒤에 샤링 잡고, 요거 국산 제품 그 집 건데요. 요거 세일 주셨으니까 요것도 그냥 25,000원씩 그렇게 맞춰드리고, 요 스카프 하나, 아 이거는 또 정리하니까 나오는 거예요. 하나씩 남았어요. 스카프 흰색, 요 스카프 검정, 요거 빅빅 사이즈, 요것도 그냥 25,000원씩 하나씩. 자, 호피 이것도 하나 남은 거, 요것도 25,000원. 그렇게 하고, 자, 평상복 이제 벌짜리 요렇게 보라 에또르예요. 그냥 입으시는 거 집에서 입으실 수 있는 평상복 시리즈. 요거 30,000원. 핑크 요렇게 해서 핑크까지 요것도 30,000원. 그 다음에 요 호피 바지랑 요 웃돌이 세트 요렇게 해서 요것도 30,000원. 그렇게 하고 원피스 소개시켜드리고 영상 마무리 할게요. 자, 요거 카키 하나씩 남은 거거든요. 자, 카키 프라다 원단이에요. 그 다음에 요거 회색, 그건 아니다. 요렇게 해서 요거 하나씩 남았으니까 요것도 25,000원. 요 빅사이즈, 이거는 110도 120도 맞는 거, 요것도 하나 남았으니까 30,000원. 요거 주름 77까지는 충분하시니까, 88까지는 충분하시니까 요것도 30,000원. 검정 이거 파랑 30,000원씩.
그 다음에 요거 시폰 한 장 남았으니까 요거 2만원. 요 낙엽 원피스 주머니 요렇게 있고 88까지 충분하시니까 요것도 2만원. 다 하나씩 남은 거예요. 요 소라 요것도 이거는 구구분들도 다 맞으세요. 2만원. 그 다음에 입술 원피스 요것도 2만원. 이렇게 예뻐요. 너무 예뻐요. 이건 구구분들도 다 맞으시고. 그 다음에 요거 반팔 핑크 원피스 요것도 옥색깔 이렇게 해서 요것도 2만원. 이렇게 해서 맞춰드리고, 그 다음에 고객님 제가 요 팔찌 저찬 요게 스마트워치 같은 요 팔찌, 요게 시계는 아니고 팔찌예요. 요거 2만원. 요 진주 팔찌 알 하나 있는 거 요것도 2만원. 양쪽으로 있는 거 2만원. 요렇게 해서 맞춰드리고, 그 다음에 요 빨강하고 초록 요거는 두 개에 10,000원. 두 개에 10,000원. 요거 나비 달린 것도 소라, 초록, 빨강, 보라 이렇게 해서 요것도 두 개에 10,000원씩 그렇게 하고, 저 요렇게 자, 요게 블랙이에요. 블랙, 파란색, 연두색, 보라색. 요거는 10,000원씩. 목팔찌 같이 요거는 10,000원씩. 그리고 요거가 저는요, 이걸 선물 받으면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데요. 이거를 선물해 주시나 봐, 다들. 그러니까 받으신 분들이 너무 좋대. 근데 이게요, 거울이에요, 거울. 휴대용 거울. 이렇게. 자, 요게 블랙 넘버 5. 그 다음에 요게 블랙 동글빼기 샤넬. 요거는 블랙 이러면 그냥 랜덤으로 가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이렇게 해서 자, 요것도 블랙.
블랙이 왜 이렇게 많아. 그 다음에 핑크, 그 다음에 옥색깔 이렇게. 그 다음에 보라 하나가 있는데 보라색도 있어요. 하트로. 그렇게 해서 다 2만원씩이에요 고객님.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할게요 고객님. 오, 진짜 이제 신상품이 오늘 밤서부터 미송 잡은 거, 저 입었던 원피스며 입체 바지며 이제 오늘 밤 다 입고 되니까 미송 기다려주셔서 너무 오랫동안 기다려서 죄송하지만 내일 다 해드릴 거고, 이제부터 예쁜 옷이 너무 많이 오니까 정말 고객님 다른 데랑 차별화 두면서 가격 좋고 사이즈 좋고 예쁜 것들 많이 소개시켜 드릴게요. 오늘 비 온다니까 어디 나가지 마시고 손톱공주 영상 천천히 보시면서 주문 많이 해주세요. 항상 제가 정말 실수 많이 하고 덜렁덜렁거리는데도 이해해 주시고 항상 격려해 주시고 칭찬해 주시고 해줘서 너무 감사드리고 더 열심히 하는 손톱공주가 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